안녕하십니까. 부산점 영업지원실 전미영입니다. 코로나가 발생한 지도 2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매장에서는 무인 매장이 생겼고 코로나 이전에 구매한 상품의 AS를 하기 위해 면세점을 방문하는 고객들이 종종 있으십니다. 무인 매장의 AS의 경우 부산점에서는 일괄 영업지원실에서 원스톱으로 접수 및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AS 접수 시 고객님의 불만족할 때가 언제일까요? 첫 번째, 구매한 매장이 없어져서 바로 수선이 가능 여부를 알 수 없을 때. 두 번째, AS 비용이 많이 나올 때. 세 번째, 대체 부품이 없어 수리가 불가피할 때. 이와 같은 이유로 고객님께서 불편해 하실 때 부산점 영업지원실에서는 고객님께 럭스몰 매장을 설명 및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럭스몰이란 수입 통관 절차를 마친 면세 상품으로 출국 없이 구매 가능하며 구매 후 바로 수령 가능한 상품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고객님께서는 럭스몰의 상품을 둘러보시고 비싼 수리 비용 대신 저렴하게 새 상품을 구매할 수 있고 마음에 드는 상품을 출국하지도 않고 바로 착용해보고 구매할 수 있어서 아주 만족해 하십니다. 또한 럭스몰의 다른 상품들도 추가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안내해 주셨다고 고맙다고 하십니다. 자칫 클레임으로 이어질 상황을 이와 같은 안내로 고객 만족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도 이러한 상황이 생긴다면 럭스몰 매장 적극 추천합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자, 댓글과 함께 나만이 알고 있는 서비스 고수님을 추천해 주셨다면 5분을 선정하여 작성자분과 추천받은 서비스 고수님 모두 커피 쿠폰을 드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쉽게도 이번 영상이 릴레이 퀴즈 챌린지 짬바스토리 마지막 영상입니다. 그동안 짬바스토리 영상에서 고수님들의 다양한 경험담과 유익한 팁을 공유할 수 있었는데요. 저 또한 이번 주는 고수님들이 어떤 스토리를 들려주실지 많이 궁금해하며 짬바스토리의 영상이 업로드되는 금요일을 기다렸습니다. 놓친 영상이 있거나 다시 듣고 싶은 고수님들의 스토리는 네공TV 유튜브에서 마음껏 신청하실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릴레이 퀴즈 챌린지는 서비스 인포받기 퀴즈 영상은 다음 주까지 계속됩니다.
다음 주 월, 수 두 편의 퀴즈 영상 업로드가 예정되어 있으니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댓글 장석과 알고 싶은 고수 추천까지 잊지 마시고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